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흠정서역 동문지 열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은 이 귀툰 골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문자를 잘 보시면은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음가가 이렇게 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까지 음가가 이제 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음가가 이렇게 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퀴툰 골투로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자로 보면은 이 규둔 곽 늑도지만 이 퀴툰 골투로 읽으시면 되겠고요. 이 몽고어의 이렇게 귀투는, 퀴투는 이렇게 냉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갑다는 그런 의미고요. 이 골은 이렇게 이 골은 이 하야라, 냇가라는 뜻이겠죠. 하야라고 되어 있고요. 이 위, 냉수하, 기지유, 지, 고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 연고로 차가운 이제 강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 땅에, 그 땅에 이렇게 차가운 강물이 흘러가니까 그런 연고로 이렇게 이름이 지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삼합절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또 오른쪽에서 왼쪽 아래로 읽으면은 이, 이 툰이 됩니다. 퀴, 위에가 이제 퀴가 되고 아래쪽에가 툰이 이렇게 써집니다. 그리고 오, 이 골이죠. 그래서 이렇게 고가 되고 이렇게 이, 이 오가 됩니다. 고가 되겠죠. 그래서 고가 여기까지 되면은 지 발음과 오가 두 번 겹칩니다. 그래서 이 고, 오, 이제 여기가 이제 리을 발음, 엘 발음이 됩니다. 그러면은 골 이렇게 써지겠죠. 골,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이 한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보면 이제 몽고자로 되어 있습니다. 몽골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보면 이제 자, 이렇게 이 퀴가 써지겠습니다. 퀴가 이렇게 써지고 자, 여기가 퀴가 이렇게 써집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탄이 써지겠습니다. 탄이 이렇게 써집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콜입니다. 이제 콜 여기까지가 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콜이 이렇게 써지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투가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콜 투, 이 퀴탄 콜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서번자로 됐습니다. 티베 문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케이에이치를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우라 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아와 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퀴를 이제 쿠아이로 이렇게 나타낸 것이죠. 그래서 쿠아이, 퀴, 그리고 이 툰을 이제 티에이치로 써서 툰을 나타냈습니다. 티에이치가 위에 있고 아래가 우입니다. 그래서 투 그리고 N자 발음해서 툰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G의 음가가 아래쪽에 써지고 이렇게 O가 써집니다. 그래서 고, 고가 이렇게 써지고 L자가 발음이 써져서 이렇게 골이 이렇게 써집니다. 골 써지고 이 티에이치의 음가가 써진 다음에 아래쪽 U가 써져서 이 다른 이제 문자에서는 이제 투인데 여기서는 티에이치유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발음은 이제 이 퀴툰 골투랑 거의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탁특자입니다. 오리아트 문자, 토드 문자라고 부르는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 문자를 잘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이 케이에이치, 예, 케이에이치의 음가를 위에 나타내면서 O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여기 아래쪽까지가 이제 이 퀴를, 퀴를 이렇게 코이라 나타낸 것입니다. 이제 발음이 이제 퀴랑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코인데 퀴로, 퀴를 써줬고요. 자, 이렇게 이 툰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퀴툰에 이제 가까운 발음을 음가를 이렇게 이제 표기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고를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투가 이렇게 써졌습니다. 그래서 이 오리아트 문자의 두 가지 필체를 잘 봐주시고요. 이, 이 필체가 이제 이 흠정서역 동문지의 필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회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카타이 문자를 나타낸 것입니다. 차카타이 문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음가가 이제 이, 이 케이유의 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여기 음가가 이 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N자의 발음까지 이어져서 투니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음가가 이 지오의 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음가까지 해서 이제 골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음가가 또 이렇게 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퀴툰 골투가 이렇게 이 아름다운 이 차카타이 문자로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